그냥 씨발 그냥 로드호그만 잡으라니까.
장문철 티비.
점수대 풀 이에서 다 이. 자, 제보자분은 통계적 딜러 마삼 다삼 마삼에서 서식하고 있는 유저래요. 두 개로 메르시 원챔을 도전하던 중에 일어난 일이래. 왜 굳이 이런 일을? 선 공격을 큰 문제없이 끝까지 밀었대. 공수교대 시간에 듀오의 조롱으로 정치가 시작됐대요. 제보자가 한번 실수하자마자 둘이 물어뜯고 희롱하는 것에 폭발해서 본격적으로 싸우기 시작했대. 결국 무승부 엔딩. 어, 제보자는 딜러랑 듀오래요. 그러니까 딜힐 딜힐 듀오야. 채팅 내역은 밀렸는지 다 있는 건 아닌데 중 상대가 패드립한 건 있어. 상대가 패드립. 패드립함, 탱커가 귓말 와서 서로 위로함, 뭐 님들도 잘해서 갈 거다, 올라갈 거다. 그래서 뭐 제보자도 님도 뭐 탱 묵묵 지렸다. 그러니까 탱커가 묵묵하게 탱했다. 뭐 이제 탱커님도 화이팅 이러면서 이제 끝났거든. 굳이 따지자면 어, 저는 메르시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 근데 게임을 하다 보면 메르시가 사실 문제가 아닌 경우도 있거든? 근데 메르시를 싫어하는 감정에 이제 매몰된 사람들은 그런 판조차 인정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게 문제긴 해. 그러니까 메르시나 위버, 주노 이런 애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그냥 본대 싸움이 너무 좀 밀리고 시작하는 경향이 있거든? 걔네가 일단 탱이나 공격적인 압박을 주질 못하니까 좀 끌려다닌다는 느낌을 준단 말이야. 내가 그만큼 뭔가 결과물을 내야 되고. 근데 막상 게임을 돌려보면 뭐 생각보다 우리 본대가 더 세거나 상대가 본대 약한 조합을 들고 나오거나 이러면 사실 뒷라인의 문제가 아닐 때도 존재를 해요. 왜냐면 이게 당연한 게 메르시를 골라서 무조건적으로 게임에 심각한 악영향을 미치면 메르시나 뭐 주노, 위버 하는 사람들의 승률이 빵 프로고 저들이 이 티어까지 못 올라와야 정상이잖아요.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조합이나 이런 거상 의외로 나쁘지 않을 때가 있고 혹은 그 사람이 그냥 숙련도로 커버가 될 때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적인 사실 이제 이런 탓은 좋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 하, 참 이게 참 슬픈 일이야. 왜냐하면 보통 저런 영웅들이 많이 나오는 티어 때, 그러니까 좀 어떻게 보면 힐만 하고 운영도 좀 미숙하고 이런 티어 때가 보통 더 낮잖아요. 그 낮은 티어 때 같이 잡힌 사람들이 그 구분을 못하니까 그냥 일단 싫어하고 보는 거지. 아이고, 투수나인데 좀 순진했네. 그래도 메르시가 있어서 부활이 됐고. 근데 이런 걸 되게 좀, 이게 내가 봤을 땐 난이도가 쉽다는 그 이미지가 너무 세서 그런 것 같아. 실제로 뭐 스킬 난이도가 어렵진 않잖아. 뛰어들어온 애를 수면으로 맞춘다와 그냥 죽어있는 거 시체에 대고 이 꾹 눌러서 부활한다는 난이도 차이가 있으니까. 근데 이런 게 메르시의 장점이거든? 부활 같은 거? 상대가 부활을 끊으러 올 수 있는 기동성 좋은 영웅들이 많이 없고, 상대가 스나이퍼 같이 변수를 잘 내서 멀리서 단독 처치를 낼 수 있는 영웅들이 가득했을 때 부활의 value가 되게 올라가요. 왜냐하면 이렇게 아나 부활하고 싸움을 이어가서 그대로 자리를 밀고 나갈 수 있잖아. 이런 게 되게 장점이거든? 이게 조작이 쉽다고 해서 이 장점이 퇴색되는 게 아닌데.
아이고, 시그마도 죽었다, 야. 한조 친구가 잘하네. 한조 죽었다, 힐도피하다. 이런 게 이제 어떻게 보면 메르시의 단점이지. 어, 힐도필이라는 게 서로 힐만 주고 살면은 물론 산 걸로도 감사해야 될 때가 있지만 일단 가장 큰 거는 힐도필을 하면서 상대방을 밀어낼 줄 알아야 돼요. 왜냐면 영원히 힐도필만 하면 그건 그냥 둘이 묶여있는 거거든. 들어온 상대방을 쳐내고 밀어내야 우리도 딜라인이 사는 거에 그치는 게 아니라 걷어내고 앞라인 쪽에 비었던 케어를 줄 수 있는 건데, 이제 흔히 말하는 안 좋은 카드라고 불리는 영웅들 있죠. 주노, 뭐 위버, 메르시 이런 애들의 가장 큰 문제점은 힐도피를 하는 순간 그냥 뒤에서 죽어 밀어낼 힘이 없어. 걷어낼 힘이. 물론 방금 상황은 이미 한타가 지고 뭐 이제 개판이 난 상황이라서 뭐 애초에 구도 자체가 좀 많이 별로긴 했죠. 왜냐하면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세 명이 죽어 있었던 상황이니까 거의. 근데 어쨌든 큰 틀에서 보면은 저런 형태에서의 단점이 좀 명확하기 때문에 사실 이제 좀 선호되지 않는 영웅이라는 거죠. 근데 난 좀 궁금한 게, 아, 근데 솜브라는 씨발 아까부터 계속 근데 솜브라가 지금 아, 이거 혼자 들어가는 조합인데다가 상대방이 한조 있어서 힘들 법도 한데 계속 혼자 들어가서 그냥 무리하다 죽네. 이게 솜브라로 지금 들어갈 거면 진짜 한탄창 시계 긁고 나와야 되는데 에임도 안 좋아가지고. 근데 이거는 이 솜브라 하신 분이 생각을 좀 해야 될 게, 이게 이런 거에 운영이야, 운영. 지금 솜브라 하신 분이 이걸 볼진 모르겠지만 이렇게 죽는 게 본인은 숙련도 문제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숙련도 문제라는 게 솜브라라는 영웅을 지금 그러니까 피지컬적으로 잘 다루지 못해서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물론 그것도 맞아. 근데 그냥 지금 조합을 보고 운영할 줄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봐봐. 지금 상대 조합이 뭐예요? 둔피 하나 들어오는 거에 투수나 아나 일리알이잖아. 쟤네도 솔직히 말하면 극단적인 poking이거든? 탱커 빼고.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우린 심지어 시그마잖아. 그리고 우린 메르시가 달려있는 한조고, 지금 저희가 이 게임을 일 분 봤지만 냉정하게 이 딜러 중에 한조가 제일 잘해요. 이 네 명의 딜러 중. 심지어 메르시까지 달려있는 한조야. 원코도 있어. 우리 탱은 시그마야. 그러면 그냥 시그마 뒤에 있다가 둔피 들어오는 것만 세게 밀쳐서 우리 시그마한테 자리를 안전하게 확보하게 해줘서 상대 투수나 아나 일, 이 숨통 막으면 우리 한조가 다 잡아주는 조합이에요. 근데 이제 이 솜브라 하신 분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가 솜브라는 뒤로 돌아서 암살, 이 생각이 너무 센 거야. 근데 이게 광물분들이 되게 많이 갖고 있는 가장 큰 문제예요. 그러니까 어떤 영웅에 대해서 되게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강박이 되게 심해. 그러니까 운영은 되게 천지 차이거든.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해가 부족하니까 그냥, 왜냐면 그거밖에 모르거든. 그러니까 이게 나는 티어분들은 꼭 생각을 해보세요. 이 솜브라님도 조금만 생각하면 알겠지. 지금 삼, 세 번 죽었냐? 근데 아직까지 배운 게 없어. 이것도 그냥 우연히 내가 리스폰된 곳에 둔피가 있어서 해킹을 했을 뿐 생각해서 한 플레이가 아니야.
이 사람 또 뒷라인 물러가다 죽었겠지. 백 퍼센트다. 우리 팀 시그마 한조 메르시 안 하잖아. 지금 다 저기 있잖아. 그치? 근데? 왜 죽었는지는 본인만 몰라. heal pack 해킹하니까 위치 계속 드러나가지고 둠피가 여기 있겠거니 하고 지진강타 찍은 거에 걸려가지고 죽은 건데. 야, 근데 아나의, 아나의 솜브라인데 둠피가 너무 날뛴다. 메르시는 제가 봤을 때 오히려 잘 고르신 것 같아. 왜냐면 지금 딱 메르시 value가 살기 좋긴 해. 왜냐하면 딜러 한 명 쓰레기고 나머지 한 명이 메인 딜인데 걔가 실제로 잘 쏴. 한조가. 한조에게 진짜 몰아줘야 되는 상황이야. 그렇다고 해서 우리 팀 탱커가 힐을 많이 먹는 탱커냐? 그것도 아님. 그렇다고 메르시가 살기 어려울 정도로 상대가 막 둠피에 겐지 뭐 벤처 이런 걸로 들어오냐? 아님. 둠피 하나만 들어와서 충분히 살 수 있어. 오히려 둠피가 들어오기 부담스러워 지금. 시그마의 아나 솜브라라서. 그런 상황에 그럼 상대가 유일하게 변수 낼 수 있는 게 둠피스 로켓펀치랑 위도우 한조의 그런 헤드 변수인데 그거는 메르시가 부활로 커버가 가능해. 그러니까 지금 약간 엑조디아가 갖춰진 상태야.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 말을 듣고 어, 메르시 좋구나 하고 들면 안 돼. 엑조디아가 갖춰줘야 돼. 이런 상황이 많이 없어. 일단 첫 번째로 내가 메르시로 투자할 만한 확실한 딜러가 하나 있음. 걔한테 투자할 값어치가 충분히 있어야 돼. 두 번째로 어쨌든 가장 중요한, 내가 메르시를 해야 되는데 내가 죽으면 안 돼. 그러니까 상대가 나를 물기 좋은 조합, 내가 도무지 못 사는 조합 무조건 빼야 돼. 잘하는 메인 딜이고 나발이고 그냥 손잡고 같이 빼야 돼. 뭐 볼, 겐지, 트레, 벤처, 막 솜브라 있던 거 막 주구장창 세 개 이상 나오면 빼야 돼. 못 살면. 근데 지금 딱 둠피 하나 살기 딱 좋지. 세 번째, 부활 value를 잘 살릴 수 있어야 돼. 근데 부활 value 제일 잘 사는 조합이 뭐냐면 투스나야. 진짜로. 그래서 옛날에 투스나 메타 때 메르시가 나왔던 거야. 스나에게 공buff를 주기도 좋고, 그러니까 정확히는 한조지. 한조의 공buff를 주기도 좋고, 그리고 끔살이 나도 부활 상대는 못 막아. 투스나인데 어떻게 막을 거야. 와가지고 뭐 아푹해가지고 막을 것도 아니고. 너 보인대. 아, 둠피 진짜 걔 던지는데 저것만 잡아도 야. 진짜 얘 저것만 잡아도 아, 안 돼! 오, 쉣! 오! 야, 메르시가 너 살려줬다. 그쵸. 한조가 솜브라, oh, no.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이제 약간의 그런 이해도 부족이지. 제가 둠피를 보라고 했지만 파멸의 일격에 나노를 받은 둠피를 치는 건 못 잡아요. 저럴 땐 뭘 하는 게 나아요. 상대가 나노둠을 집어넣고 나노둠과 함께 뭔가를 썼을 때 내가 뒷라인에서 오히려 암살 보는 게 나은 거야. 이럴 때는. 이런 것만 좀 알아도 훨씬 그게 낫다니까. 내가 이런 궁상에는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궁상에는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궁상에는 어떻게 해야 될지. 이엠피도 날렸네. 얘 리퍼 하는 게 궁금하다. 리퍼 하는 것 좀 볼까? 힐러는 원체 티어값 못하는 사람들 많이 봐서 내가 힐러 있으면은 그냥 또 healer, healer tier값 못하는 사람 봤나 보다 할 텐데, 딜러는 대체적으로 봐봐! 못하는 사람들 생각보다 많이 없어. 야, 잘 가라. 아이고. 야, 상대가 좀 세게 들어오는 조합이었다. 둠겐키. 한조가 캐서디가 됐네요. 아이고.
이제 만약 여기서도 메르시를 계속 쓸 거면 캐서디가 존나 잘 쏴줘야지. 근데 캐서디 잘 쏘고 있는 것 같은데? 네, 나였으면 이 시점에서 슬슬 메르시를 뺐을 것 같긴 해. 굳이 난 메르시도 하지 않지만. 로켓펀치를 그냥 다 쳐맞는데? 어, 메르시님? 근데 이걸 살아나가네? 아니, 친구야. 로켓펀치 다 쳐맞는데? 아이고. 아, 리퍼로 이렇게 죽기 쉽지 않은데? 아, 진짜 진지하게 리퍼로 이렇게 죽기 쉽지 않아. 야, 이 사람 솜브라랑 리퍼만 했는데 이십, 이십삼 데스 쉽지 않아. 차라리 솜브라 하지. 이젠 진짜 뒷라인 긁으면 죽을 조합이 됐는데. 이제 상대가 둠겐키가 들어오는 앞, 본대가 앞쪽에 쏠려있는 조합이잖아. 그럼 그만큼 뒷라인의 솔킬에 대한 값어치도 올라가고, 그리고 솜브라를 드는 것만으로도 사실 둠피스트는 좀 압박을 받거든? 왜냐하면 캐서디의 아나의 시그마의 솜브라면? 왜 굳이 리퍼를 해서 로켓펀치 다 맞아주러 가서 죽는겨? 아니, 또 나가면 진짜 학습 능력 레전드. 야, 근데 넌 듀오가 죽는 걸, 아니! 뭐 헛것 봤어? 진짜 높게 봐야 플레, 아! 학습 능력 씨발. 아이고, 머리 박았다, 메르시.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영웅은 죽지 않아요.
오, 재웠다, 아나. 오! 공버프도 알차게 주네. 로켓펀치 오니까 아래로 내려가고. 이게 여러분들이 깨달으면 얻으쇼. 저 딜힐도 누가 봐도 그냥 메르시니까 욕한 것 같은데 당신들은 메르시보다 못함을. 이렇게 이제 했는데 이제 게임 내내 시비 걸고 어쩌고 저쩌고 해서 최종적으로는 무승부 엔딩이 났대. 이 분 이십팔 초인데 한 칸을 못 밀었대. 상대 로드호그인데 이제는? 야, 로드호그에 아나리퍼 들었으면 이거는 밀어야 되는 거 아니냐? 한 칸인데 탱만 잡아도 밀잖아. 진짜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진짜 왜 못 밈? 안 나! 로드호그한테 다 터졌어. 아나님 뭔, 아나님 뭔 헛짓거리에요. 그냥 뒤로 나가있지. 뭘 여기서 도대체 뭔 그림을 그린 거야? 진짜, 진짜 헛짓거리라는 말이 씨발. 야, 진짜 뭔 헛짓거리냐 이게? 진짜 이 뭔.
자, 지금 한조, 한조좌 지금 깨달음을 얻고 바로 캐서디드. 안 되겠다. 아이고. 야, 그냥 로드호그한테 스킬 다 맞고 로드호그만 잡아. 너 뭐하니? 리퍼 또 씨발 뭐해? 넌 또, 아이 진짜. 야, 로드호그만 잡아. 왜 이런 헛짓거리를? 그냥 씨발 그냥 로드호그만 잡으라니까. 아니 그냥 로드호그만 씨발 힐 밴 깔고 잡으면 미는 거 아니냐고. 한 칸이야 한 칸. 리퍼 또 씨발 사이드에 그림자 밟기 이러고 죽는다 한 표. 나 이게 왠지 얘 수면 맞을 것 같아. 끌리던지 수면 맞던지 뭐 하나 할 듯. 아 이거 망령아 못 누르고 죽는 건 씨발 상상을 못했네. 얼마나 만만하면 메이가 씨발 <laughs> 올라와가지고 리퍼랑 맞다이를 깔아 오니. <laughs> 아이고 퀸 죽었다. 좆됐다. 얘들아 좆됐어. 그만 잘려. 나가지마. 나가지마. 나가면 진짜 미래가 없어. No future야 얘들아. 끌린다. 아! 아! 야, 어떻게 로드호그 잡기 제일 좋은 아나리퍼 들고 로드호그를 한 대도 안 칠 수가 있니.
이십삼 데스 리퍼와 무지성 아나가 겜 내내 메르시 탓한 사연. 실제로 게임 구도가 메르시를 쓰기에 나쁘지 않았고 잘하는 메인딜 플러스 부활도 매번 잘 돌리면서 재미도 봄. 일단 이십삼 데스 딜 듀오가 뭐라 할 상태는 아닌데.
풀방송 멤버십으로 모시겠습니다.